파킨슨병 초기 증상은? 파킨슨병은 대표적인 신경퇴행성 질환 중 하나이다. 신경퇴행성 질환은 신경세포들이 어떤 원인에 의해 소멸하게 되어 이로 인해 뇌 기능에 이상을 일으키는 질병을 지칭하는 말이다. 대표적인 신경퇴행성 질환으로는 흔하게 알츠하이머병이나 파킨슨병, 드물게는 루게릭병 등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파킨슨병 개요. 파킨슨병은 천팔백십칠 년 제임스 파킨슨이라는 영국 의사가 근육경직, 손떨림 등의 특징적인 양상을 보이는 환자들에게 떨림마비라는 이름을 붙이며 처음 알려졌다. 그러나 정확한 의미에서 파킨슨병 환자들의 증상은 마비라고 보기 어려우며 동작이 느려지는 운동완서 증상이다. 이 질환을 처음 명명한 사람이 파킨슨이라 병명이 파킨슨병으로 지칭되었음. 용어 정리. 일. 파킨슨 증후군. 이는 질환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증상들을 말한다. 떨림, 강직, 운동 행동 느려짐 등을 말한다. 이. 파킨슨병. 신경퇴행 현상의 하나로 중뇌에 존재하는 흑색질이라는 부분의 도파민 세포가 사멸되며 나타나는 증상이다. 삼. 비전형적 파킨슨 증후군. 파킨슨병보다는 드물지만 약에 대한 반응이나 예후 측면에서 상대적으로 좋지 못한 결과를 보이는 질환이다. 사. 이차성 파킨슨 증후군. 다양한 원인이 존재하며 파킨슨병과 비슷한 양상을 보이는 질환을 말한다. 우리나라에는 십팔 세 이상에서 십만 명당 삼백칠십사 명, 육십 세 이상에서는 일 점 사칠 퍼센트 유병률을 보이는 것으로 조사되었다. two thousand eight National Organization for Rare Disorders, Incorporated H T T P W W W U M E D U H T T P W W W Parkinson org H T T P W W W Michael J Fox org H T T P W W N C B N L M N E Goventres Dispomim C G E D 일육팔 육육 H T T P E N Wikipedia org wiki Parkinson twenty-seven disease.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